안녕. 안녕. 꼼가 지금 꼼가가 이게 앵글이 내가 이거 지금 얼마나 아휴, 꼼가야 알았어 알았어. 이리 와봐. 내려와봐. 올라와봐. 아빠. 저 인사해 친구들한테. 안녕. <laughs> 아, 뭐해. 트리? 트리 보이는데 무슨 구경을 시켜줘? 뭐 없어. 이게 트리요. 이게 크리스마스 트리요. 태민이에서 놀다 오라고? 나 주소지 같이 등록돼 있는 사람 아니어가지고 5명 이상 모이면 안 돼. 나 잠옷 68만 개 있어. 나 진짜 내일 그 놀토에서 그거 하잖아요. 뭐야 그거 붐형 역할. 그때 붐형 자리 비워가지고.
이거는 조작된 거예요.
야, 너 잘하잖아.
짤감이다 야. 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오케이, 하자. 하자.
좋아, 좋아.
저 큐 카드 좀 주시겠어요? 리딩 필요 없어요. 무슨 리딩을 해요?
어?
나 이런 거 약간 좋아해. 샤이니의 히어로 키입니다. 원더걸스의 I Feel You.
민망하다, 민망하다.
으짜.
졌음?
그러니까 손발끝이 간질거려나 달아오르는.
야, 키가 지금 얼마나 답답하겠어.
저승 갔다 와. 아, 저기.
저 있었으면 지금 바로 나왔어요. 그거야!
뭐가 달아오르겠어요, 여러분.
정답을 바로 말하면 김 새는 거야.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 된다고, 누나. 아니, 뭐가 달아오를까? 아니, 대리 불렀어요? 네. 자, 다음 문제 주세요. 선호가 선호하는 칼만두는 잘 끓고 있는가? 웃자.
확실히 잘하지.
짝을 지려 해.
뭐야?
스펙을 쌓든 뭐
지금 나래 씨는 세 번째 줄이 너무 문맥상 말이 안 된다.
반복인 것 같다. 더.
알을
왜 그러?
당황. 왜냐면
내가 언제 안 들어왔어?
그렇지.
저는 항상 여러분의.
야, 만두 진짜 대박인데?
솔직히 얘기하면 그 자리가 진짜 그렇게 힘든 자리인지 몰랐어. 난.
그냥 각자 역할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. 나 엄청 부담도 많이 되고 이제 순서를 내가 막 이끌어가야 되니까 그게 쉽지 않더라고. 그래도 물론 패널이었지만 나도 계속 앉아 있었던 자리라 그렇게 막 또 엄청 어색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무튼 좀 새로웠던 것 같긴 해. 붐 형한테 감사했어 내가 그거 하고 나서. Your English is good. Thank you. Your English is good too. MBTI? ENTJ요. 해리포터 보느라 밤샜다고? 해리포터 밤새도 다 못 보잖아. 따라란 따라란 따라라란 딴. OCN? OCN 못 봐, 나. <laughs> OCN 안 나와. OCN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집에 TV가 없어. 아, OCN이 CJ 거야. 좋겠다. 다 가져서. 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을 손가락으로 왜 못 질러? 너무 잘 되는데? 너무 잘 되는데요? 너무 잘 되는데? 너무너무 잘 되는데요? 그걸 캡처하려고? 그냥 해달라고 하지. 어디 안 가. 이거 하려고 니트 입은 거야. 나 이거 끄면 바로 잠옷으로 갈아입을게. 요새는 옷을 입으면 이렇게 온몸살 날 것 같아. 집에 빨리 들어가고 싶어. 꼼대가 오늘따라 유난히 이러네. 왜 이래, 꼼대야. 쓰다듬어 달라면서 발로 차는 건 무슨 버릇이야, 꼼대. 응? 죄송. 아, 진짜 마녀라니까. 진짜 성격 이상해. 까르송 핥지 마. 그거 왜 핥어? 그거 왜 핥어? 그만 핥어. 그거 핥지 마. 그럼 피부 자꾸 빨개지잖아. 그러니까. 응? 자기가 자기 피부 핥는 사람이 어딨어? 봐, 이상해 안 이상해? 이상하지? 그만해. 나 민트치킨이래. 민트초코 좋아해 나는. 민트를 어떻게 싫어할 수가 있지? 왜? 먹고 싶으면 먹고 안 먹고 싶으면 안 먹는 거지. 아, 그거 왜 먹어? 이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어. 그거 왜 안 먹어 할 필요도 없고. 나 하와이안 피자 좋아해요. 오이는 먹어요. 당근을 안 먹어요. 고수도 안 먹어요. 닭발 먹어요. 과메기도 먹어요. 건포도도 먹어요. 올리브도 먹어요. 빵 속에 들어있는 건포도 먹어요. 오이는 먹어요. 김밥에 당근도 먹어요. 곱창도 먹죠. 닭볶음탕 당근 절대 안 먹죠. 돼지껍데기 먹죠. 가지 먹죠. 연근도 먹고요. 피망도 먹죠. 찜닭 당근도 안 먹죠. 순대간 먹죠. 대창 먹죠. 미더덕 먹죠. 콩도 먹죠. 서브웨이 에그 마요 베이컨. 콩자반 먹지. 우엉도 먹고. 저녁도 먹지. 호두도 먹어요. 두리안도 먹어요. 두리안 맛있어요. 추어탕 먹고요. 선지해장국 너무 좋아해요.
배고프다. 나 이제 갈래. 이거 보여? 지금 아까 시작할 때 밝았는데 어두워진 거? 나 갈게. 잘 있어. Merry Christmas. Merry Christmas to you all. And a Happy New Year. 안녕. Bye bye.